大家好, 안녕하세요. 메이쌤입니다. 우리 오늘 중국어 단어장 쉐도잉에서는요, 야채 이름들을 한번 배워볼 거예요. 우선 야채는 중국어로 蔬菜, 蔬菜, 蔬菜. 야채는 중국어로 蔬菜입니다. 간단하게 뒤에 한 글자 菜라고 부르실 수도 있어요. 菜는요, 뜻이 굉장히 많은데요. 야채, 반찬, 음식, 먹는 거, 뭐 이런 단어들을 다 菜 하나로 표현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야채의 단어들을 배우고 나시면 그냥 단어만 외우고 끝, 이게 아니라 항상 같이 사용할 수 있는 동사와 함께 오늘 배운 야채들을 넣어서 연습하는 거 잊지 마세요. 예를 들어서 吃 뒤에 야채를 넣으면 그 야채를 먹는다. 卖 야채 <laughs> 넣으면은 그 야채를 판다. 뭐 有,没有, 있다, 없다 이런 동사들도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요리할 때 야채를 넣죠. 이때는 放, 放, 放 뒤에 오늘 배운 야채 단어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오늘도 그림 보시면서 5번씩 큰 소리로 한번 쉐도잉 해보겠습니다. 감자, 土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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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土豆. 감자는 뒤에 어라를 붙여가지고요. 土豆, 土豆, 土豆 발음이 좀 재미있죠? 土豆 이렇게도 발음하실 수 있어요. 토마토, 西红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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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西红柿. 계란, 鸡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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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鸡蛋. 여러분, 저 鸡는 닭이라는 뜻이죠. 그리고 蛋은 알이라는 뜻이에요. 닭이 낳는 알, 그래서 계란이 鸡蛋입니다. 옥수수, 玉米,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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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玉米. 호박, 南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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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南瓜. 애호박. 애호박은 호박보다 작잖아요. 그래서 방금 호박, 南瓜 앞에다가 작을 소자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애호박, 小南瓜, 小南瓜, 小南瓜.
小南瓜，小南瓜. 고구마, 红薯，红薯，红薯，红薯，红薯. 가지, 茄子，茄子，茄子，茄子，茄子. 여러분, 이 가지는요, 중국 사람들이 사진 찍을 때 가지를 불러요. 왜 부르냐면요, 우리는 사진 찍을 때 김치, 치즈 보통 이렇게 하죠. 아, 요즘은 안 하나요? <laughs> 네. 아무튼 중국에서는 茄子 끝이 딱 이렇게 웃는 모양으로 끝나요. 입 모양이. <laughs> 그래서 사진 찍을 때는 茄子. 양파, 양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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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총. 버섯,蘑菇, 蘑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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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蘑菇. 배추, 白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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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白菜. 양배추. 양배추도 방금 배추, 白菜 앞에다가요, 양, 양 자만 넣어주시면 됩니다. 양배추, 洋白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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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洋白菜. 상추, 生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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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生菜. 오이, 黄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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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黄瓜. 무, 萝卜, 萝卜, 萝卜，萝卜，萝卜。 당근, 당근도 방금 전에 무 앞에다가요, 후자만 넣어주시면 돼요. 당근, 胡萝卜，胡萝卜，胡萝卜，胡萝卜，胡萝卜。 피망, 青椒，青椒，青椒，青椒，青椒。 생강, 生姜，生姜，生姜，生姜，生姜。 브로컬리, 西兰花，西兰花，西兰花，西兰花，西兰花。 깻잎, 苏子叶，苏子叶，苏子叶，苏子叶，苏子叶。 고추, 辣椒，辣椒，辣椒，辣椒，辣椒。 마늘, 蒜，蒜，蒜，蒜，蒜。 청경채, 油菜，油菜，油菜，油菜，油菜。 시금치, 菠菜，菠菜，菠菜，菠菜，菠菜。 마지막 파프리카인데요. 얘는 이름이 조금 깁니다. 红灯笼辣椒，红灯笼辣椒，红灯笼辣椒，红灯笼辣椒。
红灯笼辣椒. 야채 끝! 네, 여러분 야채 이름들 잘 공부해 보셨나요? 동사들을 가지고 문장을 합쳐서 완전한 문장 만들어 보는 것도 잊지 마세요. 수고하셨습니다. 大家辛苦了.再见.